이거 아 잠깐만, 아니 상대가 김똘빈이라고? 이거 안 하려나? 아니요. 아 이거 지면 안 된다. 상대 김똘빈이다.
끝냈다 끝냈다. 릉빵아 미안하다.
아, 이거
아!
미안합니다. 크크크크 미안해요.
고려장에 보낼 거야. 알아들어?
아이고 미안합니다. 크크크크크크 미안해요. 크크크 이거 죄송해서 어쩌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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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표, 표정 막 나가셨는데요?
나가. 씨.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씨. 아, 이형 미드갱 촌 나올 텐데. 라인 당겨놔야겠다. 이거 미드갱 올 수도 있어서. 아니면 이거 동선 너무 뻔해가지고 그냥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겠다. 똘빈이 형 기발이라서. 뭐 이러면은 무조건 bottom 쪽 뛰었다. 여기 있다. 당신 당신 나한테 걸렸죠? <laughs> 이게 저 형님 동선이 딱 있거든? 이쪽 삼 캠 한 다음에 top mid 안 가면 무조건 bottom 동선이야. 아, 샤코 왔다. 아, 형! 아, 괴롭히지 마. 나이스. 나 이번에 육 렙 턴인데? 아, 이거 낚시하려 했는데 안 들어오네. 아니야, 지는 커도 돼. 아, 다행이다. 이번에 샤코한테 안 죽어가지고 샤코가 많이 망하긴 했는데 내가 또 좀 힘드네. 아, bottom 애들아, 제발 그만 죽어라. 근데 이렇게 전령 까게 하는 거는 나쁘지 않긴 해. 어차피 밀릴 게 아니라서. mid sitting 그만해, 김똘빈! 아, 진짜 총체적 난국이네. 안 나가?
아, 그 릉빵님한테 여러분 이것 좀 보내 좀 해주세요.
아, 싸대기 마렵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포탑 방패가 사라졌다.
진짜 이거 다 따라왔다. 아, 아, 아. 집중하자. 다 따라왔어. 아, 릉빵아, 너가 캐리해야 돼. 집중하자, 릉빵아. 릉빵쿤. 김뚜비한테 내 점수를 빨릴 순 없다.
안녕하세요.
아! 테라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샤코. 아니, 은신팀이 두 명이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나 근데 진짜 샤코 하는 사람들은 끝나고 집 주소가 딱 이렇게 떴으면 좋겠어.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어. 그 샤코를 대체 왜 하시나요? 이거 막을만 하지 않나? 아칼리 노궁. 샤, 샤코 궁 있고 아칼리만 노궁. 나이스!
내가 이겼다. 내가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우리 형들. 그래, 할만했어, 이거. 아칼리가 궁 없으면 할만하지. 잘 가요. 원래 요네가 아칼리 이기기 좀 힘들긴 해요. 그게 원래 맞는 그거긴 해요. 그게 정상이에요. 원래 아칼리, 요네로 아칼리 이기기 힘들어요. 나이스! 신노플. 김똘빈 이겨야 돼. 김똘빈 이겨야 돼, 형들! 전령 풀어, 전령 풀어. 형들 용 가자, 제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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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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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용 갔어야 되는데, 이거. 아, 디시브가 있어? 와, 디시브 빠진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 이거 내가 너무 방심했다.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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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뭐야, 소렌이다. 나이스. 늑방아, 해냈다. 김똘빈, 당신한테 내 점수 못 주지. 아, 김똘빈 진짜. 야, 저 형님한테 빨린 점수가 몇 점이냐면은, 아, 진짜 말도 못해. 아, 미드만 촌 나온다고. 김똘빈 씨, 유튜브 박제예요. 수고. <laughs> 김똘빈 씨, 디코 한번 받아보실?
꺼져 이 씨.
<laughs> 예?
꺼지라고 씨발 어비산 새끼야.
뭘 어비를 사요?
아 그냥 요네 개망해난 개망쳐놨는데 제약골 다 빨아가지고 씨.
에? 난 망한 적이 없는데?
예, 저 북해요. 수고요. 당신 다이아 삼이요.
내가 이겼지. 내가 이겼지.
저 다이아 이요.
내가 이겼지.
수고하세요.
당신 나한테 저번에 이기고 공산장님이나 이기고 나한테 개 돌렸잖아.
우리 북해촌에서 열심히 노세요.
에, 꺼지세요. 마스터 한 번도 못 찍어본 다다기님 수고해요.
예.
I swear to God, man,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that I'm in motion. There is no potion, you're not just chosen. It takes devotion to stay composed, man.